자, 반갑습니다. 오늘 SK이노베이션 보겠습니다. 최근 지난번에 이제 상한가까지 나오면서 급등이 좀 나왔었는데 8월달 내리 시장이 빠지면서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도 지난 이제 급등 나왔던 분위기가 무색하게 두 달 내리 빠지면서 기존에 이제 상한가 급등 나왔던 이전 가격 거의 근처까지 이제 밀렸습니다. 오늘 한 10만원대는 계속해서 버텨주고 있는데 1차적인 일단 지지라인은 이제 10만원, 다음 8만원 지지라인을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평균적으로 SK이노베이션 들고 계신 분들이 한 15만에서 16만 언저리 정도 되고 있는데 지난번에 실적 나오면서 2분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적자가 한 2천억대 나오면서 이제 반기 한 4천억대 적자가 잡히고 작년 <clears throat> 반기 대비해서 뭐 적자폭이 이제 확연히 좀 커지다 보니까 최근 이제 실적 자체도 좀 부진한 측면도 있고 주가의 상승 동력이 금방 좀 빠르게 좀 꺼지는 모습이에요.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유 판매 가격이 하락하다 보니까 기존에 이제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 한 900억 정도 나오면서 2분기 적자 확대폭이 좀 커지긴 했는데 3분기에는 이제 흑자 전환이 좀 기대가 되거든요. 3분기에는 한 3천억 정도 흑자가 나올 것으로 좀 전망을 하고 있긴 한데 SK이노베이션은 이제 SK온 이쪽 기존의 원유 말고도 이제 신규 성장 동력 사업으로 배터리 사업에 이제 진출을 하면서 SK온이 이제 북미 가동을 이제 돌리면서 한 1,500 정도, 1,500억 정도 적자가 나오긴 하지만은 적자폭이 조금씩 이제 좀 축소가 되고 있고 3분기 실적이 한 3천억가량 증가를 하면서 정제 마진도 좀 상승을 하고 원유 가격도 이제 좀 안정화가 되면서 이 적자가 나던 게 빠르게 일단 전환할 수 있는 단계이긴 합니다. 근데 다만 이제 조금 걱정되는 게 SK온이 이제 이번 신규 공장 돌리면서 고정비라든지 그런 이제 추가적인 지출 확대가 좀 있다 보니까 적자폭이 조금 이제 늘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석유가 기반이지만은 2차전지 배터리 소재도 신성장 동력으로 계속해서 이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적자이긴 한데 이 배터리 사업이 언제 이제 흑자로 전환되는지가 관건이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주가가 급반등 나올 수 있는데 지금 최근 자리로 놓고 봐서는 평균 단가가 이제 15만, 16만 정도, 15만 정도 되시는 분들 이제 마이너스 한 30% 전후인데 올해 안쪽으로 이제 3, 4, 3분기, 4분기 이제 흑자 전환하는 이제 실적 기대치를 봤을 때는 한 13만 원짜리까지는 충분히 올해 말 안으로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 만약에 이제 추가 매수해서 빠르게 이제 평균 단가가 이제 13만 원까지 낮출 수 있는 그런 자금 여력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한 10만 원 전후, 최대한 이제 10만 원 아래에서 9만 5천에서 10만 원까지 가격 추정이 나온다면은 저 자리에서 과감하게 분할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가 이제 계산기를 돌렸을 때 13만 이하까지 낮출 수 있는 분들은 분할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좀 낮추면은 빠르게 또 본전 이상 자리까지도 올 수 있고, SK이노베이션 그 이전에 이제 18만원대, 20만원대 완전 고점에 이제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제 중장기적으로 이제 봐야 되는데 최근 이제 계속해서 이제 주가가 지난번에 이제 8월 <clears throat> 초부터 해서 7월 말 한 10%대 급락이 한 연거푸 나오면서 이번 SK온에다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적자인 배터리 사업에 대규모 투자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커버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느냐 없느냐가 이제 관건인데, 배터리 사업 같은 경우에도 빠르면은 이제 내년 26년 초에서 한 중순 정도 흑자 전환을 예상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늦어지면 이제 27년까지도 갈 수 있는데, 지금 추가 자본을 계속해서 SK이노베이션이 SK온에다가 추가 자본을 이제 댈 수 있냐 없냐가 이제 관건이었는데, 추가적인 그런 자본을 좀 약간 이제 대기가 힘들지 않겠느냐라는 의견이 좀 크게 나오면서 이때 좀 급락이 나왔어요. 시장이 좀 빠진 것도 있고 시장 예상치 대비 실적이 좀 부진했던 것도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좀 밀리는 흐름들이 좀 나왔습니다. 뭐 2차전지 관련해서 이번 이제 미국, 유럽 쪽에다가 공장 관련해가지고 최근 신모델 출시도 하고 있고, 유럽의 이제 공장 가동률이 개선이 되다 보니까 이번 다시 한번 이제 21선짜리 11만짜리만 뚫어주면은 충분히 단기적으로 이제 12만, 13만원짜리까지 이때 이제 급등 나왔던 전날 이제 거래대금이 거의 한 1,000억, 8,200억 정도 붙으면서 이제 급등이 나왔었는데, 그 뒤로 뭐 이렇다 할 거래 없이 질질 빠지면서 지난번에도 한 2천억대 붙으면서 10% 상승 나왔다. 그 다음날 바로 또 2천억대 밀리면서 한번 물량이 좀 털려나가는 모습. 이때 급등이 나왔던 이제 세력이 붙었던 물량들은 지금 단기적으로 이제 정리를 하고 좀 빠져나간 모습이고, 다시 이제 10만원짜리에서 좀 바닥을 다지면서 11만, 12만 단계별로 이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이제 차트 자리인데, 결국에는 매수세 수요가 얼마나 부냐가 관건이거든요. 이번 하반기 회복 자체가 일단 빠르게 나올 것으로, 하반기 회복이 이제 빠르진 않다 보니까 단타로 붙었던 물량들은 빠르게 이제 털고 나가는 모습이고, 조금 이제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려고 이제 하는 이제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이제 10만 전후 이하로 이제 계속해서 분할 매수를 하는 좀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 평균 단가가 이제 15만 이상 좀 물려 계신 분들은 최대한 이제 10만 밑에 9만 5천 전후를 기준선으로 분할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가 이제 13만 이하까지 내려온다면 적극적으로 좀 매집을 하시고, 매수를 하더라도 이렇게 평균 단가를 크게 낮출 수 있는 이제 추가 자금 여력이 없거나 하시는 분들은 다른 종목으로 더 빠르게 이제 수익 실현을 하면서 SK이노베이션은 조금 이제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내년 26년 한 3월 달까지 끌고 간다는 생각으로 가져가시면은 충분히 14만에서 15만 자리까지 볼 수 있습니다. 당장에 이제 주가 급등 나왔다가 또 밀리면서 한 두 달 내리 밀리면은 멘탈이 또 많이 깨지거든요. 또 금방 뺐다가 또 급반등 나오면은 또 한 달 두 달 또 올라오기 때문에 그동안에 이제 주봉, 월봉 긴 관점상 바닥을 다지고 이제 계속해서 이제 반등 시도를 나오는 모습은 확실합니다. 근데 이제 계속 고점 맞고 떨어지고 시원하게 주봉상 장기 평선 자리를 돌파를 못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실망 매물 나오면서 밀리는데, 주봉상 이제 12만 5천짜리 120선 자리만 뚫어준다면은 추세를 이제 확연하게 한번 돌릴 수 있는 위치가 다시 한번 나올 수 있어서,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제 2차전지 관련주들이 대거 바닥 찍고 반등 나오는 분위기라 같이 약간 이제 물살을 타가지고 충분히 이제 상승 흐름이 나온다면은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도 뭐 단기 13만 15만 자리까지 볼 수 있으니까 그동안에 이제 물려 계셨던 분들은 조금 더 잘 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분할 매수하면서 가져가신다면 충분히 이제 본전 매도하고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자리까지 올 수 있습니다. 잘 기다려서 수익 실현하시고, 막상 이제 본전 구간 와서 수익 실현하더라도 본인의 이제 실력이 아직까지 이제 정체돼 있거나 뭔가 이제 발전이 없으면은 또 다른 종목 들어가서 또 물리거든요. 같은 과거를 또 되풀이하지 마시고 잘 또 열심히 다른 종목들 공부하고, 어떤 거를 어떤 종목으로 들어가겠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지난주에 텔레그램 그 무료 텔레그램 이제 오픈을 했거든요. 지금 유튜브 들어가시면은 유튜브 란에 텔레그램 코드 올려드렸습니다. 텔레그램 방 코드 올려드렸으니까 확인하셔가지고 다시 좀 보여드리면은, 보통 이제 더보기란에 올라와 있는데 더보기란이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셔가지고 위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다크헌터, 세력잡는 다크헌터 방 들어오시면은 위에 더보기란 있죠. 여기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컨트롤 C 복사하셔서 그대로 이제 URL 입력하는 곳에다가 이제 긁어 넣으시면은 이렇게 이제 텔레그램 방 접속 가능합니다. 접속하시면은 최근 이제 단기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든지 2차전지 관련 종목들 관련 재료 뉴스 일정 나오면은 계속해서 이제 올려드리니까, 지난주부터 이제 막 시작해가지고 어느 정도 많은 분들 들어오시면은 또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도 올려드리니까 잘 확인하셔서 또 빠르게 실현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